2019년을 맞이하며 여러 가지 새해 다짐을 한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2020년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올해를 마무리하며 지난 한 해 동안 한내교회에 있었던 일들을 추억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감사하는 시간을 가지려 합니다. 2019년이 시작된 지 며칠 지나지 않아서 밀양으로 아웃리치를 떠났습니다. 한내교회에서 파송한 밀양 다카교회의 최인기 선교사님과 함께 밀양 지역에 복음을 전하고 또 한국에 살고 있는 외국인들을 위한 교회들을 탐방하며 귀한 시간들을 보내고 돌아왔습니다. 또한 매년 겨울에 진행되어지던 교회학교 각 부서들의 겨울 성경학교, 겨울 캠프 역시 변함없이 진행되었습니다. 한내교회의 미래인 어린이들과 학생들이 하나님이 주신 꿈과 비전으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1월에는 중요한 행사가 하나 더 있었는데 바로 얼마 전 완공된 한내교회 비전센터의 기공예배가 있었습니다. 건축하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도 있었지만 결국 이렇게 멋진 비전센터가 세워진 것을 보니 한 해 동안 한내교회 성도들이 열심히 기도하고 헌신한 결과라 생각하며 모두 수고하셨고 또 축복합니다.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주를 위해 사는 것이라. 주의 손 날 위해 지키셨고 주의 발 날 위해
한내교회는 제자가 되고 제자를 세우는 교회라는 표어 아래 매년 선교사를 파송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3월에 필리핀으로 김연수 선교사 가정을 파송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교회 출신인 김연수 선교사를 파송해서 그런지 이전에 해왔던 선교사 파송식과 또 다른 느낌의 감동적인 파송식이었습니다.
추운 겨울이 다 지나고 이제 따뜻한 4월이 왔습니다. 4월에는 예수님이 죽음에서 부활하신 부활절이 있고 부활절 때는 성찬식과 세례식을 함께 진행해 왔습니다. 올해는 두 분의 세례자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한 분이 필리핀에서 오신 성도님이어서 더 뜻깊은 자리였습니다. 또한 4월 말에는 교회 주변의 지역 어르신들을 초청하여 어르신 초청잔치를 진행했었습니다. 전태신 권사님의 자연스럽고 위트 있는 사회로 담임 목사님의 축하 공연을 필두로 벨리댄스, 아랑고고 장구 공연, 색소폰 연주 등 다양한 축하 공연들로 즐거운 시간을 함께 보내었고 맛있는 식사도 함께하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렇게 봄이 지나가고 점점 더워지더니 어느새 여름이 다가왔습니다. 영유아부에서부터 청년회에 이르기까지 각 교육부서들은 한내교회의 미래를 위하여 땀 흘리며 헌신하였고 귀한 열매들이 맺어졌을 줄로 믿습니다. 영유아부와 유치부는 교회에서 여름 성경학교를 자체로 진행하였으며 유초등부와 학생회, 청년회는 각 기관에 맞는 캠프를 선택하여 뜨거운 여름밤을 보내고 돌아왔습니다. 그렇게 끝나지 않을 것 같았던 더위의 여름이 어느덧 선선한 바람이 불더니 가을이 왔습니다. 작년에 이어서 올해에도 보령시 성가합창제에 참석을 하였는데요. 이제는 한 번쯤 못해도 되지 않나는 생각이 들 정도로 변함없이 가장 멋진 찬양을 했던 것 같습니다. 특히 전 모 집사님의 모세를 갈대 상자에 담아 나일강에 띄우는 요게벳을 표현한 그 워십은 정말 보는 이로 하여금 마음을 찡하게 만들었었습니다. 성가합창제가 은혜롭게 끝나고 난 후에 바로 그 다음날 한마음 축제가 있었습니다. 성가합창제로 인해서 지칠만도 했지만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예년보다도 더 신나게, 더 재밌게 한마음 축제를 진행하였고 웃고 즐기는 사이에 하루가 금방 지나갔습니다. 이제 한내교회 11월 하면 다니엘 기도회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거의 한 달에 3분의 2가 다니엘 기도회로 진행되다 보니 전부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3주간 기도한다는 것이 쉽지 않지만 막상 기도회가 시작되고 하루하루 은혜의 찬양과 말씀을 듣다 보니 새 힘을 얻게 되고 오히려 기도하는 이 시간이 기다려지던 기억이 납니다. 다니엘 기도회는 끝났지만 한내교회 모든 성도들은 계속해서 기도하며 하나님과 동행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다니엘 기도회를 통한 은혜와 기쁨에 충만하던 때 추수감사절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올해도 풍성히 은혜 베풀어 주신 하나님 앞에 각 셀마다 정성을 다하여 과일 바구니부터 직접 재배한 농산물 등 풍성한 추수감사절을 보내었습니다. 어느덧 찬바람이 부는 겨울이 왔습니다. 눈은 자주 오지 않았지만 그래도 겨울은 겨울인지라 너무 춥습니다. 한내교회의 본당 건물이 리모델링을 앞두면서 여러 가지 변화가 생겼는데 가장 큰 변화는 역시 식당이 사라져서 한 달 가까이 컵라면으로 점심을 때웠던 것과 남자 화장실이 사라짐으로 인해서 남자 성도들이 고난 아닌 고난의 시간을 보냈다는 점입니다. 이제 곧 비전센터로 들어가게 될 텐데 그동안 모든 성도님들 정말 너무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이렇게 2019년을 돌이켜보니 올해도 하나님은 최고의 하나님이셨습니다. 때로는 힘든 상황에 부딪혀 낙심하기도 하고 좌절하기도 했었지만 돌이켜보니 기쁜 일이 더 많았고 힘들었던 시간들까지도 은혜이며 축복이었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2019년 열심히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으로 움직였던 것처럼 다가오는 2020년에도 더 많은 하나님 나라의 사역들을 감당하는 한내교회가 되기를 기대하며 기도합니다.
10, 9, 8, 7, 6, 5, 4, 3, 2, 1.
새롭게 맞이하는 2020년도에는 우리 성도들의 가정과 또 삶의 모든 현장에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축복의 열매들이 가득 맺혀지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하루하루 매일매일의 삶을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또 나와 동행하심을 확신하고 하루하루의 삶을 걸어간다면 우리의 삶이 항상 기쁨이 넘치고 또 하나님의 은혜와 행복이 넘치는 그런 하루하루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삼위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의 복이 우리 2020년 한 해에 여러분들의 모든 삶에 가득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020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